마이크, 마이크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은 회사가 장난이냐, 뭐 회사가 동아리인 줄 아냐, 뭐 규모가 어찌군데 동아리인 줄 아냐, 막 그런 분들 있는데, 아, 저는 동아리 같다 생각을 해요. Not, not company. Company가 아니다. 요 게임 만드는 개발, 저는 망하면은 하겠습니다. 뭐 그러면 컵라면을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요? 망할 수도 있습니다. 망할 수도 있는데 그냥 망하면 그러니 하려고 합니다. 안 망, 안 망합니다. 안 망합니다. 하지만 망할 수도 있다. 인생을 모른다. 저는 망하면은 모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어, 이거는 재미게 뭐 다른 새로운 콘텐츠 먹방 자극적인 귀여운 헐렁 하면 동안이다. 삼 년 동안 돈이 안 벌려도 회사가 운영을 할 수 있는 자본을 축적을 했습니다. 테스트. 야, 오메가입니다. 시 자극적인 귀여움 원투 원투 하무하무 빵빵 유메노. 네, 프로젝트문은 느슨 느슨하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합니다. 오네가이 시마스.